저 아직 부활도 안 했거든요? 구천 계단까지 칠백 층 엘리베이터 한번 타고 부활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지금 제 최고 기록이 구천, 딱 구천육백구십구인데 지금 최고 기록까지 삼백 계단 남았고 만 계단까지 칠백 계단 남았네요. 저 지금 몸, 어, 몸에서 땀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아까 이천 계단, 이천 계단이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제 최고 기록 예전에 사천 계단 깼다가 되게 기뻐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지금 구천오백 계단 넘어가겠습니다. 곧 있으면 만 계단이고요. 자, 저의 최고 기록, 최고 기록에 하면서 다 가고 있습니다. 저 최고 기록, 최고 기록 팠네? 최고 기록 넘었고요. 지금 구천칠백. 아, 렉 걸린다. 구천팔백. 구천구백. 그냥 뭐 거의 깼다거나 다름없죠? 하지만 그, 긴장이 끄네. 만계단! 만계단 갔습니다. 만계단이고요. 제 어제, 어제 구천육백구십구 계단을 갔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때 진짜 잠을 못 잤는데, 아, 만 계단, 아, 갔습니다. 이만 계단, 하, 하지만.